세월호 참사로 한국방송과 문화방송 기자들의 자성과 쇄신 움직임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방송사 쪽은 기자들의 뜻을 받아들이기는커녕 인사로 보복하거나 쇄신 요구를 계속 외면하고 있습니다. 문화방송사 쪽은 십사일 오후 입사 십사, 십오 년차 중견기자 두 사람을 보도 제작과 무관한 경인지사로 발령냈습니다. 두 기자는 앞서 문화방송 기자회 소속 백이십일 명의 기자들의 세월호 보도 참여 성명에 참여한 바 있습니다. 또 이 두 기자들은 세월호 참사 특보를 준비하면서 보도국 간부들과 마찰을 빚었거나 관련 보도 내용을 비판하는 글을 사내 게시판에 실명으로 올렸는데 이런 것들이 보복 인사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 문화방송 노조는 세월호 보도와 관련해 매일 기자들의 피맺힌 자성과 참회 성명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에서 이대로는 안 된다는 절규를 상식에 어긋난 폭력적 부당 인사로 입막겠다는 시도라며 즉각 처리를 촉구했습니다. 문화방송은 이명박 정부 이래 수년 동안 공영방송의 위상을 잃어버리고 정권 홍보방송으로 떨어졌다는 따가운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기자들이 장기간 파업을 벌이면서 방송 정상화 투쟁을 벌였지만 그들에게 돌아온 것은 강제해직과 부당인사였습니다. 이번 세월호 참사에서도 문화방송은 내부 기자들이 자괴감을 느낄 정도로 공정성과 객관성을 잃어버린 참담한 수준의 보도를 내버렸습니다. 세월호 유가족이 떠밀어 민간 잠수사가 사망했다는 식으로 보도하는가 하면 보도국장이 세월호 유족들을 깡패라고 지칭하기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견디지 못한 일선 기자들이 십이일 대거 참회 성명을 냈습니다. 그런데 문화방송 사측은 기자들의 내부 비판 움직임을 보복성 인사로 탄압한 것입니다. 또 다른 대표 공영방송인 한국방송도 사정이 다르지 않습니다. 한국방송은 세월호 희생자 유족들이 영정을 들고 항의 방문하고 특히 지난 구일 김시곤 전 보도국장이 사퇴를 발표하면서 길환영 사장이 권력의 눈치만 보며 사사건건 보도본부의 독립성을 침해했다며 즉각 사퇴할 것을 요구한 것이 계기가 돼 내부 개혁 움직임이 분출했습니다.
십이일에는 한국방송기자협회 소속 기자들이 길환영 사장이 물러나지 않으면 제작거부에 들어가겠다고 결의하고, 이어 십사일에는 한국방송 양대 노조가 총파업 찬반 투표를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사태의 중심에 서 있는 길환영 사장은 아무런 공식 입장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방송과 문화방송의 상황은 우리 공영방송의 참담하게 망가진 폐허의 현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방송사를 비롯한 공영방송들은 종박방송이니 청영방송이니 하는 말을 들을 정도로 위상이 추락했습니다. 권력감시와 정-, 공정보도라는 공영방송 본래의 기능을 팽개친 지 오래입니다. 이번 기자들의 자성과 쇄신 움직임은 죽어가는 공영방송을 되살리기 위한 몸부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방송과 문화방송은 지금 내부의 개혁 움직임이 성공하느냐, 아니면 이대로 주저앉아 죽음으로 굴러떨어지느냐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방송을 정상화하려는 방송사 내부의 노력에 국민 모두의 관심과 응원이 필요한 때입니다. 망가진 공론장을 복원하지 않고서는 민주주의도 구출할 수 없습니다. 감사합니다.